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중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먼저 이 차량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십구 년식에 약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경미한 사고는 있지만 성능이 좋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차량 제원 말씀드리겠습니다. 배기량 이천사백 씨씨에 백오십구 마력 이십일 토크 전륜구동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, 스마트 센스팩, 전동 트렁크 등 모든 옵션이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. 그랜저 IG 하이브리드를 고민 중이시라면 모든 옵션이 들어간 이 차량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또한 기존 모델과 다른 싸제 휠이 장착되어 외관적으로 차별화된 자태를 보여줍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은 모두가 알다시피 연비 성능이 우월합니다. 장거리를 많이 다니시는 고객님 또는 기름값에 굉장히 민감한 고객님께 이 차량을 추천드립니다. 성능 점검 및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이라 계약 후 바로 운행하셔도 되겠습니다. 모든 중고차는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중고차 보증보험을 통하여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 이내 보증 품목에 한하여 무상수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중고차 구매자에게 더 나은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가중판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